안녕하세요. 부산 수영구 더블역세권의 센텀시티 생활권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광안리 드론쇼를 거실에서 즐길 수 있는 집을 소개해드립니다. 최선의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광안대교 불꽃놀이를 거실에서 즐기는 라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저 멀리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광안대교 초탑이 하나 보이고요. 광안대교 보이고 이기대, 어, 그리고 더블유 아파트가 이제 보입니다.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정원이 보이고요. 요 view는 거실, 안방, 작은 방 하나가 쓰리 베이로 광안대교 view입니다. 자, 그럼 A, B, C, D, E 타입 중에서 E 타입입니다. E 타입 구조를 소개하겠습니다. 뒤로 돌아보겠습니다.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남북으로 탁 트여 있어서 환기, 채광, 통풍이 우수합니다. 어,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이제 black and white로, 자, 디귿, 어, 디귿자 주방이 아니고, 자, 십일자 주방입니다. 아, 그래서, 어, 복일하기에 능률 효율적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는 다용도실, 세탁기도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개수대 이외에 창이 있어서 환기, 통풍이 우수합니다. 거실이고요. 어, 그리고 마스터 룸, 안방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안방 마스터 룸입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광안대교 view입니다. 광안대교 view입니다. 오른쪽은 실외기실입니다. 어, 그리고 안방 마스터 룸. 자, 드레스장이 이제 보이고요. 양쪽으로 이 타입은 양쪽으로 드레스장이 있고요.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 남향입니다. 작은 방 이, 작은 방 이는 방향은 북향입니다. 북쪽 방향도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뻥 비웁니다. 그리고, 어, 해운대 센터파크가 보입니다. 광안 수영동 구시가지가 보입니다. 자, 오른쪽은 비상대피실입니다. 침실 투방으로 향하겠습니다. 거실이고요. 정남향입니다. 침실 투방도 정남향입니다. 광안대교 view입니다. 불꽃놀이를 방에서 합니다. 광안대교 view입니다. 장관방 하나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하기에 용이합니다. 아, 그리고 공동욕실입니다. 욕조가 있어서 웰빙하기가 좋습니다. 들어오는 프론트 현관입니다.
마감재가 화이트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집도 깨끗하고요. 자, 그래서 센텀비스타동원 이 차 광안대교 view가 잘 나오는 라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매물 문의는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부동산 우경원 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